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단호박 약사 헬로킴입니다. 구독, 구독, 좋아요, 좋아요 꾹. 오늘은 운동하시는 분들, 특히 운동하시는 분들, 그 다음에 골프 치시는 분들을 위해서 필드 나가기 전에 같이 치시는 분들을 위해서 어떤 것들을 준비해 가면 어떤 종류의 부스터라고 해야 되나요? 약간 치트키 같은 걸 준비해 가면 사랑받을 수 있을지, 혹은 본인이 친구들하고 쳐야 돼서 꼭 이겨야 되는 상황이라면 어떤 걸 혼자 몰래 먹으면 효과를 볼 수 있는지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드릴까 해요. 제가 가지고 온 것들은 여기 보시면 액티브원이라고 예전에 남성을 위한 영양제 편 할 때 한번 나왔던 적이 있어요. 이 액티브원이라는 거는 시트룰린 말산염이라는 걸 함유를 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여러분들이 많이 알고 계시는 아르기닌들입니다. 이렇게 아르기닌들이 있어요. 라라포션, 이렇게 해포스, 이런 것도 아르기닌. 이런 거는 이제 대부분 많은 약사님들은 이제 그 숙취 해소와 피로 회복제로 이제 많이들 포스팅을 하셨는데, 저는 약간 조금 일반 약사님들하고는 좀 다른 노선을 타는 것 같기는 해요. 요거랑 그 다음에 이거는 그 제가 골프 코치님한테 들은 얘기인데, 프로 계시는 분이 주변에 계시는데 그분은 꼭 그 라운딩을 나가시기 전에 진통소염제를 두 알씩 드시고 가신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거는 그냥 골프를 치게 되면 뭐 통증이 있으면은 치다 보면 조금 아프잖아요. 손목도 아프고 어깨도 아프고 이제 그런 거를 미리 한 번에 예방을 하기 위해서 두 알 정도 드시고 나가신다고는 하는데, 너무 처음부터 제가 다 레시피를 공개했나요? 이제부터는 왜 그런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먼저 이 시트룰린 말산염이라는 거는, 시트룰린 말산염하고 아르기닌은 많이들 나왔지만 요거는 이제 그 아미노산의 전구체예요. 그래서 L-아르기닌, L-시트룰린 말산염인데, 이 시트룰린 말산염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운동을 하게 되면 헬스든 골프든 수영이든 어떠한 운동을 하게 되면 몸에서 젖산이 배출이 되게 돼요. 그래서 그 젖산을 아주 빨리 분해를 시키고 몸에 있는 암모니아, 독소들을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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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해를 할 수 있도록 도와주기 때문에 이 시트룰린 말산염이 어떤 특별히 꼭 운동을, 자전거를 타신다든지 골프를 치신다든지 하여튼 헬스를 하신다든지 어떤 종류의 운동을 하시는 분들한테는 꼭 필수 영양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는 이 아르기닌 종류. 아르기닌 종류는 또 왜 제가 뽑았냐면, 아르기닌 종류는 혈류, 모세의 혈류를 확장시켜요. 그래서 피가 쫙쫙 혈액순환이 잘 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거죠. 그리고 L-아르기닌 같은 경우에는 운동과 만났을 때 인슐린 감수성을 굉장히 높여준다고 합니다. 여러분, 근육의 인슐린 감수성을 높여주기 때문에 근육이 효과적으로 에너지를 쓸 수 있도록 도와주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그 간의 피로회복, 간에서 독소를 많이 배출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몸에서 쌓인 그 독소들을 빨리 배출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거예요. 네, 어서 오세요. 그러면서 L-아르기닌은 지구력하고 운동 능력을 동시에 향상시켜준다고, 머리가 많이 자랐네요. 향상시켜주기 때문에 어떤 특정한 꼭 주말에 바이크를 타신다든지 골프를 치신다든지 하실 때 굉장히 함께 하면 좋은 영양제 같습니다. 그리고 아까 전에 말씀드린 대로 진통소염제, 마그네슘이 들어가 있는 진통소염제, 혹은 나프록센이 특히 관절통에 좋거든요. 이런 것들을 미리 새벽에 먹고 가시면은 다른 분들보다는 나은 스코어를 하실 수도 있고, 혹은 이제 다 같이 좋은 분위기라면 이제 다 같이 잘 치자 하는 마음에서 막내가 이런 것들을 준비를 해서 아침에 싹 한 번씩 돌리면은 굉장히 좋은 골프가 될 것 같습니다. 골프뿐만이 아니라 바이크도 그렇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여러 가지 모든 운동 종류에 아르기닌하고 시트룰린 말산염이 꼭 필요하기 때문에 처음에는 골프 치실 때 좋은 영양제를 소개해드릴까 했는데 생각해보니까 골프 말고도 모든 운동에 다 포함이 될 것 같아요. 주말에 이제 바이크 많이 타시는 분들, 그 다음에 수영하시는 분들, 헬스 하시는 분들 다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아무래도 운동하는 시간이 많이 줄어드셨을 텐데 여러분 모두 운동 많이 하시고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 그럼 헬로킴약사는 안녕. 네, 어서.